안녕하세요. 안평가사입니다. 자, 7월에 진입하시는 직장인분들 혹은 내가 조금 시간이 부족해서 매일 4시간 정도 확보 가능하신 분들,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진입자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유의사항 먼저 빠르게 전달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공부 방법은요, 정답 아닙니다. 다만 제가 많은 분들을 보면서 보편적으로 이렇게 공부하시더라 하는 정보 전달 정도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만 이제 처음에 진입하시는 분들은 감을 잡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보편적인 방식을 채택해서 공부를 해 나가시다가요, 개개인의 상황이나 공부 스타일에 맞게 변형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유의사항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공부 방법은요, 공부를 잘하시는 분과 공부를 못하시는 분의 구분이 없습니다. 자신의 전공이나 뭐 다른 시험 준비해본 거 없는 걸 기준으로 한 계획이니까요, 자신의 상황이 좀 다르다 하시면요, 제가 말씀드린 계획에서 적당히 가감하셔서 계획을 세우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일반적인 공부 방법이라는 얘기예요. 만약에 이제 조금 더 개별 상황에 맞게 멘토링, 어떤 평가사님에게 개별 케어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자, 요거를 이제 희망하시는 분들은, 자, 저희 이제 또 랜드잇이 좀 소규모다 보니까 이게 개별 케어가 가능한 장점이 있죠. 그래서 저희가 1차 올패스 혹은 이제 동차 혹은 이제 직장인, 요거 이제 올패스 수강생들에게는요, 저희가 1대1 멘토링 시스템, 멘토링 프로그램 진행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미 이제 수강하시는 분들 저희가 멘토님을 붙여드립니다. 그래서 그 멘토님과 처음에 공부 계획 한번 검토 받으시고요. 그리고 뭐 필요하시면은 매주 공부 진행 상황 서로 공유하면서 피드백 받으시면서 확실하고 안전하게 수험생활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하고 뭔가 내가 이제 까딱 뭔가 잘못 생각하는 바람에 떨어지는 분들 정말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에서 저희가 이런 프로그램 같이 진행하고 있고요. 이거 이제 해주시는 분은 뭐 생동차로 붙으셨고요. 생동차지만 1차가 72점 정도 나오셨어요. 이분이 되게 아슬아슬하고 모험적으로 1차를 준비하신 분도 아니에요. 1차를 좀 정성적으로 준비하시면서도 제대로 잘 하신 분이니까 그 어떤 분들보다 여러분들이 믿고 조언을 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거 프로그램 있는 거 진짜 좋은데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직장인분들, 다시 한번 직장인분들을 정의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직장인분들은요, 매일 4시간, 주말에도 4시간, 이렇게 매일 4시간 정도 확보하실 수 있는 분들을 제가 지금 말하는 직장인으로 개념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평가사님, 주말에는 8시간씩 해야 된다면서요. 목표는 8시간, 에임 하이. 자, 목표는 8시간을 잡지만 월화수목금을 퇴근하고 <laughs> 내가 공부했는데 이게 사람이 로봇은 아니잖아요. 이게 조금씩 잘 안 돼요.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4시간 잡고 한번 플랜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얄짤 없습니다. 자, 이분들 1차 바로 시작하셔야 됩니다. 왜 1차 해야 되냐? 자, 여러분들 직장인분들은요, 1차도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1차가 어떻게 보면 난이도 자체는 그렇게 높진 않죠. 높진 않은데 절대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시간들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근데 직장인분들의 가장 큰 약점은 뭐예요? 직장인분들은 시간이 부족한 게 가장 큰 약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절대 난이도가 좀 낮더라도 시간이 워낙 없어서 직장인분들은 1차도 쉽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냐면요. 직장 다니면서 1차 붙었다? 그러면 진짜 2차 한번 해볼만 하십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 이제 알잖아요. 퇴근하고 그 지친 몸을 이끌고 내가 성실하게 도서관을 갔다. 가서 내가 하루에 4시간씩 꼬박꼬박 했다. 그리고 주변에 어떤 일이 생기고 어떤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생겨도 그걸 내가 다 커버를 하면서 공부를 1년 동안 완주를 했다. 라는 게 사실 고시 공부에서는 이게 엄청난 성과입니다. 그래서 직장인 분들이 이런 과정을 거쳐서 1차를 합격하셨다? 그러면 저는 2차도 진짜 당신은 2차 한번 제대로 노려보실 만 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정도로 1차 조금 어렵습니다. 얘기만 해도 좀 어려워 보이지 않나요? 집에 가서 누워 있어야 되는데 진짜 지친 몸을 정신력 하나로 내가 스터디 카페에 몸을 앉혀놓고 집중해서 공부를 한다? 그거를 심지어 2, 3주는 할 수 있겠죠. 3달, 4달을 매일 꾸준히 한다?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1차 어렵습니다. 그래서 절대 만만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시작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잠깐 팁을 드리면 이제 직장인분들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어요. 뭐 한 과목 하고 끝내고 한 과목 하고 끝내고 한 과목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때 까먹는 거 어떻게 해요? 어쩔 수 없죠. 빨리 하고 다시 다시 시작해야 돼요. 물론 이제 틈틈이 뭐 주말에 잠깐 잠깐 요거 회계 정리한 거를 눈으로 본다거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기술적으로 이제 뭐 망각곡선 그 기억력 떨어지는 걸 활용해서 요거를 계속 끌어올려 주시는 건 당연히 필요하겠죠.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하나 하시고 다시 다시 이제 또 한 바퀴 돌리고 이렇게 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이제 좀 여쭤보니까 직장에 붙으신 분들 그래도 뭐 회경 정도는 회계, 하루 경제 이렇게 퐁당퐁당 하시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뒤에 있는 민감학 이런 것들, 얘는 이제 과목 자체가 회경보다는 조금 그 무게감이 낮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그냥 하루하루 하루 이렇게 퐁당퐁당 퐁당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 뭐 편하신 대로 여러분들 스타일에 따라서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저 회계하고 경제하고 민법하고 감관하고 이래서 떨어졌어요. 이런 건 아니에요. 저 회경을 같이 하고 민감학을 같이 해서 떨어졌어요. 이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는 되게 사소한 거다. 마이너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땡기시는 방향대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 이게 좀 웃긴 얘기지만 정말 추천을 드리는 게 랜드잇이 그 1차를 정말 커리큘럼을 되게 타이트하게 짧게 가져갈 수 있도록 커리큘럼을 많이 다듬어 놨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 모든 과정이 기출문제를 바로 풀 수 있도록 기본 이론과 문제풀이를 붙여놨어요. 자, 이게 그럼 뭐가 좋냐? 여러분들이 그냥 스텝 1 딱 들으면은 기출문제까지 다 같이 푼 거예요. 그리고 이 스텝 1만 그냥 복습하시면은 감평 기출은 마스터가 되는 거예요. 즉, 이 여러분들이 회독하는 공부량 자체가 굉장히 압축적으로 잘 커리큘럼이 구성이 돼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남으시면은 스텝을 조금 더 늘려가지고 타시험 기출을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말 제가 맨날 합격수기 찍고 여러분들한테 아, 이렇게 공부하셔야 됩니다 라는 거를 그대로 녹여서 커리큘럼을 만들어 놓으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랜드잇 1차 요 커리큘럼 꼭 한번 보시고 좀 잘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추천을 드립니다. 더 얘기하면 우스워질 것 같아서 이 정도로만 줄이는데 저는 정말 <laughs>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래요. 사실 직장인분들을 위한 좀 팁이라고 할까? 팁은 아니지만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공부하신 거를 이제 보게 되면은 직장인분들이 가장 어려운 게 시간을 내는 거잖아요. 뭐 중간에 막 회식 있어, 회사 바빠, 야근해, 그리고 막 갑자기 집안 행사 있어, 막 이렇게 하시느라고 공부를 되게 듬성듬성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분들이 나쁜 건 아니죠. 이게 직장인이라는 포지션이 원래 원래 그렇잖아요. 그래서 많이 고생을 하시는데 이제 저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요걸 이제 하시겠다라고 좀 마음을 먹으셨으면은 회사 일과 이 수험 공부를 둘 다 잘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회사에서는 내가 열심히 일해서 인정받고 승진해야 돼. 근데 이것도 잘해야 돼. 이거는 불가능합니다. 내가 만약에 직장인으로서 좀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셨으면 1년 정도는 내가 회사는 딱 적정성만 하겠다. 그리고 나는 딱 공부에 좀 매진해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1년만 좀 깔끔하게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많은 분들을 보면은 어영부영 하셨다가 어영부영 했으니까 당연히 안 되잖아요. 자, 그러면 나중에 이 미련을 못 버리고 한참 있다가 또 이렇게 오십니다. 또 한참 있다가 아, 그냥 옛날에 할 걸 하면서 계속 기웃기웃 하세요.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도록 여러분들 할 때 할 때 한번 그냥 내가 이제 주변 직장 동료 미안하다 마음으로 내가 혹시 잘 되면 잊지 않을게, 잘 안 되면 내가 갔다 와서 다시 잘할게 라고 생각하시면서 마음을 독하게 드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1차를 붙고 나면 이제 휴직을 해야 되냐, 직장 병행으로 붙기는 어렵냐 라는 걸 이제 고민하실 수 있죠. 근데 사실 이제 직장 병행으로 2차를 붙는 거는 어렵습니다. 물론 이제 합격수가 있죠. 있긴 있는데 사실 이게 확률적으로 따지면 굉장히 낮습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이제 보통 보면은 1차를 붙으시고 나면은 내가 이 시험에 좀 더 한번 드라이브를 걸어 봐야 되겠다. 아니면 난 하다 보니 이게 정말 하고 싶어지더라. 이렇게 조금 자연스럽게 어떤 의사결정을 하실 수 있는 상태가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진짜 뭔가 한 단계 좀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으시면, 그거는 사실 이제 계획적으로 잘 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냥 되게 만드는 거지 이게 될 수 있냐 없냐를 따져보면은 무조건 확률은 낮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 뭐 직장 다니면서 2차까지 할 수 있냐, 내가 지금 뭐 직장을 그만둘 수 있냐 없냐 이런 거보다는 일단은 눈앞에 있는 1차에 한번 전력 투구를 한번 해보시고, 여기서 이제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그러면은 이제 그때 여러분들 마음 가는 대로 그 상황에 맞게 결정을 하시면 될 겁니다. 너무 이제 먼 미래 일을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냥 일단 1차 한번 내가 붙어보겠다, 이 정도 생각으로 전력 질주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직장인 분들, 정말 이제 힘든 길을 가시는 분들 저희가 정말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